안녕하세요, 카프렌즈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차량을 계속 매입하고 있는데 그중 먼저 매입을 하게 된 그랜드스타렉스 오 밴 중고차 거래 후기 시작하겠습니다. 이 차는 저희가 이천십구 년 이월에 판매했던 차량입니다. 차의 기변을 원하시는 고객님이셨고 파주에서 소개로 알게 되신 분인데요. 이 차를 판매하시고 신차로 넘어가시기 위해 저희에게 매입 요청을 하셨습니다. 일정도 겹치고 거리가 있는 관계로 저희는 탁송으로 먼저 차량을 받기로 하였습니다. 스타렉스 오 밴이 도착하자마자 성능 점검을 보았습니다. 라지에이터 서포트 교환, 앞펜더 하나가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성능 기능상 전혀 문제없다고 판명이 나왔습니다. 주행거리는 십이만 천 킬로미터 정도 되었습니다. 저희가 항상 방문하는 오케이모터스에 진입하여 기본 성능 상태 외에 추가적인 부분이 있는지 확인을 하였습니다. 오일량도 한번 봐주세요.
네.
엔진 위쪽으로는 새는 부위 없고 오일량도 적정 수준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라이닝 상태는 뒤쪽이 많이 닳아 있어서 뒷라이닝, 뒷브레이크의 교체는 바로 진행하도록 하였습니다.
새는 거 있는지도 봐주시고요.
하부 상태 역시 부식 없이 깔끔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타이어를 거래하는 티스테이션 의정부 터미널점에 방문하였습니다. 앞 타이어가 많이 닳아 있어서 교환이 필요했습니다. 역시 상태 좋은 중고 타이어로 교체를 요청하였습니다. 이어서 alignment 정렬까지 완료하였습니다. 믿고 맡겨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이천십칠 그랜드스타렉스 오 밴 모던 중고차 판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인기 많은 그랜드스타렉스 오 밴 모던 중고차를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 삼 밴이나 오 밴은 거의 전량 수출로 나가고 개인은 신차로 구매하는 비율이 적은 데다가 기업에서는 쓸 때까지 쓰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정말 희귀하고 없을 정도로 희소성이 높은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그랜드스타렉스 오 밴 모던 디젤, 이천십칠 년 일월 등록, 주행거리 십이만 천 킬로미터대입니다. 단순 교환, 라디에이터 서포트와 앞펜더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며 캠핑, 차박, 낚시 등 모든 조건에서 이용 가능하죠. 이 차량은 작년에 파주에 계신 지인분께 판매하였던 차량입니다. 단순 개인 용도로만 썼던 이력이며 레저용으로도 이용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고 잡내 없으며 상태 또한 최상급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검정색이라 정말 이쁘게 타실 수 있는 외관을 가지고 있죠. 주행거리는 현재 십이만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관리도 잘 되온 차량이죠. 단가도 괜찮게 잘 나오기 때문에 좋은 가격대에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핸들 리모컨에는 당연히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습니다. Auto light control도 있습니다. 이건 모던부터 들어가는 옵션이죠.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매립, 열선 시트, 열선 핸들이 있습니다. 시트의 실내 상태 매우 깔끔합니다. 취미생활로 이용했던 차량이라 더더욱 깨끗하고 좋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위생관념도 굉장히 철저하셨던 분이라 더더욱 깔끔한 것을 느낄 수 있죠. 모던 등급의 이 점 오 브이지티 디젤 엔진, 백칠십오 마력 유로 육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 단 자동 변속기와 액티브, 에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전사양으로는 기본적으로 스마트 등급부터 동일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 열 사이드 에어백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차동 기어 잠금 장치, 전 후륜의 디스크 브레이크, 타이어 공기압 경보 장치, 급제동 경보 시스템.
제일 중요한 공간입니다. 트렁크. 오 밴 차량이고 트렁크 매트 역시 깔끔하게 잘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도 정말 깨끗해요. 기스가 정말 없을 정도라고 보셔도 됩니다. 기본적으로 십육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휠과 타이어 상태 역시 좋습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중고차 성능 상태 점검을 받은 후 정비소에서 추가적으로 볼 게 있는지 확인을 하였습니다. 공기압 점검, 하부부터 모든 부분을 점검하였습니다.
주거래처인 티스테이션 의정부 신터미널점에서 휠 얼라이먼트 점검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만큼 귀한 차량 전혀 없습니다. 취미용, 업무용으로 제격인 중고차죠. 진짜 흔하지 않은 블랙 색상의 그랜드스타렉스 오밴입니다. 취미용으로 정말 제격입니다. 캠핑, 낚시, 차박 등 어디에서도 빠질 수 없는 게 장점이죠. 게다가 거의 다 수출로 매물들이 빠지기 때문에 국내 내수로는 차가 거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귀합니다. 줄 서서 사갈 정도로 예약률도 굉장히 높다는 것이 이 차량의 가장 큰 특징이기도 합니다. 이천십칠 년 출고 유로 식스 백칠십오 마력 그랜드스타렉스 오밴 십이만 킬로미터의 무사고 단순 교환 차량입니다. 이만한 차량 없습니다. 오밴이잖아요. 연락주세요. 자신 있습니다.